저 높은 성벽과 강한 적군들, 우리의 힘으론 어찌할 수 없지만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나팔 불 때에 외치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저 높은 성벽이 무너질 때에 의심과 두려움 함께 사라지네. 죄의 권세는 더 이상 우릴 잡을 수 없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제 승리의 주께 찬양해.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자, 이제 나팔 불 때에 외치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그의 구원을 보라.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모두 잘 지냈나요? 날씨가 정말 너무너무 추워졌는데 모두 모두 잘 지내고 있는 거 맞죠? 오늘도 추위를 이겨내고 또 졸음을 이겨내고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모두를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를 잘 지켜주시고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서 함께해 준, 함께해 주신 덕분에 한 주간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루하루를 지낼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저희가 늘 마음으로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는 함께 말씀을 읽어보는 시간이에요. 전도사님의 말과 손동작을 잘 따라해 주세요. 준비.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모두 함께 말씀 나와라 얍 외쳐보겠습니다. 준비. 말씀 나와라 얍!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산에 오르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이 놀라며 말했어요. 네? 우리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느냐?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잘 보이기 때문에 숨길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다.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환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아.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어야 한단다. 아하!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야 하는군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빛이에요. 어떻게 하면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훌쩍 훌쩍 흑흑흑. 여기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괜찮아. 우리가 가서 안아줘요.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아, 꼬르륵 꼬르륵. 여기 배고프고 목마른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힘내. 우리의 용돈을 모아서 그 친구에게 주었어요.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친구들의 마음이 환해져요. 그리고 또 세상이 밝아져요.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함께 이 시간에 따라해 볼까요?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요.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들이 이 세상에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모여 얼굴을 마주보고 예배드린 지는 아주 오래되었지만 마음만은 늘 함께라는 거 알고 있죠? 이렇게 늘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다 보면 곧 함께 만나 신나게 찬양하고 또 예배드리고 함께 뛰어놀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우리 그날까지 언제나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함께하기로 해요. 오늘 예배는 축도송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만나는 주일까지 안녕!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